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웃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다육 화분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요즘에 거의 요즘 영상에 제가 거의 농장 다녔잖아요. 농장 영상이어서 제가 오늘은 농장에 다니면서 데리고 온 다육이들 거의 일부는 맞추고 이제 또 일부는 이만큼 남아서 이거는 분갈이 영상. 제가 퍼플 딜라이트, 얘도 퍼플 딜라이트인데 이 아이 같이 합식해도 될 것 같은데 또 건드리면, 그래서 퍼플 딜라이트는 잎꽂이도 잘 되고 진짜 그냥 뚝뚝 떨어져도 지대로 잎꽂이가 돼요. 작년에 퍼플 딜라이트 잎꽂이 해갖고 올 봄까지 초여름까지도 정말 이쁘게 크고 있었는데, 그래서 분갈이 잎꽂이 한 아이들 다 분갈이 해줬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올 장마 진짜 지긋지긋한 장마로 <laughs> 거의 다 무름, 웃자람 너무 심해갖고 뭐 형태를 알 수도 없을 만큼, 그래서 또 제가 퍼플 딜라이트 데리고 왔고요. 너무 이쁘죠? 수형이? 이렇게 이쁘게 수형이 잘 잡혀있고, 그래서 얘 말렸어요. 지금 살짝 말렸는데, 보세요. 타이거버거가, 이거 보세요. 이게 비를 이번에 마지막 태풍에 비를 맞췄다고 농장 사장님이 말씀하셔요. 그래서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얘는 좀 더 말려서 제가, 입장은 되게 짱짱해요. 짱짱한데 예쁘지 않나요? 타이거버거라고 하는데, 타이니버거 너무 이뻐. 색감이 이뻐서 데리고 왔고요. 이게 좀 섞였어요. 여러 군데 다육 농장을 여러 군데 다니다 보니까 섞인 건데, 멀로 너무 이쁘죠? 멀로 집에 두 아이가 있는데 합식해 놓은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도 색깔도 안 이쁘고 잎장도 되게 얇아지고 조금 더 있다가 물을 한번 주든지 비를 일부는 안 맞은 애들은 조금 그래도 그나마 나온데, 이번 장마 너무 힘들었잖아요, 다들. 보세요. 프리티도 저희 집에 있는데 또 데려왔어요. 프리티도 잎꽂이가 너무 잘 되는 아이 중에 하나이죠. 보세요. 너무 색감이 이쁘면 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 다육이는 보니까 여러 영상들 보니까 다육이 유행이 많이 바뀌잖아요. 많이 바뀌다 보니까 기존의 국민 다육이들이 또 찾을래 찾을 수도 없을 수가 있나 봐요. 제가 작년에 벨루스 꽃이 너무 예뻐서 그 아이가 올 여름까지도 괜찮았는데 이번 장마에 무름이 왔어요. 그래서 보내서 농장 다닐 때마다 물어봐요. 여쭤보는데 못 찾아요. 소인재도 집에 있는데 또 데리고 왔습니다. 소인재 꽃이 너무너무 예뻐서 올봄에 소인재 꽃은 너무 예쁘게 노랗게 짜잘한데도 너무 예쁘게 보아서 또 데려왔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펜다덤. 펜다덤은 제가 말렸더니 좀 되게 물 좀 줘야 될 것 같고, 얘네들은 좀 애기예요. 아이들 애기라서 얘네들 얼른 분갈이 해줄 거고, 얘네들은 펜다덤이었고요. 자라고사하고 펜다덤하고 색깔로만 보면 보세요. 색으로만 보면은 어떤가요? 어떨까요? 헷갈리시겠죠? 저는 초보는 아니에요. 이제 1년 차 됐으니까 초보는 아닌데, 그래도 다육이 이름을 많이 모르고, 다육이 식생은 물만 조심하고 환경, 뭐 공기, 통풍, 배수 이렇잖아요. 근데 <laughs> 중요한 건 이름을 많이 몰라요. 중요한 건. 근데 이렇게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 아이가 펜다덤이고 얘가 자라고사입니다. 자라고사고요. 이 아이 이름을 지금 또 이름표 다 가져왔으니까 찾아서, 제가 너무 색 이쁘죠? 그래서 데려왔는데 얘도 2,000원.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1,000원, 2,000원이고, 얘만 야생마리아, 얘만 7,000원, 이 아이만 6,000원. 이렇게 보세요. 손 요 정도만 해요. 손바닥에 올려놨을 때. 그치만 너무너무 이쁘게 저렴하게 데리고 와서 제가 어우 너무 비를 많이 맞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마지막 태풍 때. 근데 지금도 젖어 있어요. 이 아이들은 좀 더 말려서 제가 분갈이 할 거고요. 보세요. 여기다 내려놓고, 잎이 떨어진 아이들이 많아서 이거 데리고 오면은 박스에다 데리고 와도 떨어지는 아이들의 입장이 떨어지더라고요. 아이고, 여기 지금 저 다 떨어져 있네. 뽁뽁이를 좀. 얘네들의 일부 제가 지금 분갈이 해놓은 아이들이고, 보세요. 아리엘. 아리엘이 너무 새끼 입죠. 저는 이게 얘가 멀로인 줄 알았어요. 샴페인이나 멀로 그런 아이인 줄 알았는데 아리엘이라고 하네요. 아리엘 색감 보세요. 색이 너무 예뻐서 제가 얘들 농장 여러 군데 섞여갖고 지금 어느 농장에서 데리고 온지도 모르고 넌요니 보세요. 이 국민 다육이라고 하죠. 넌요니. 얘는 찾을 수도 없어요. 이제는 국민 다육이도 내가 예쁘다 싶으면은 데리고 와서 케어하잖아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작년에 유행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작년에 데려다가 케어하다가 얘가 아마 무름인가 하여튼 고사돼서 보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제 찾지도 못해요. 근데 눈에 띄길래 데리고 왔고, 베이비핑거도 올여름에 훅 보냈어요. 훅 보냈어요. 올여름은 어쩔 수 없는 한 해였잖아요. 다들 다육이 하시는 분들 오죽하면 저희 마당에 식물이 잘 돼요. 햇빛이 없어도 그닥 잘 되는 아이들은 잘 됐어요. 근데 다육식물이라 물이 많은 아이들은 다육식물, 다육이 이게 이런 아이들은 그냥 진짜 안 죽이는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만큼 어려웠던 한 해가 여름이었던 것 같고요. 이 아이도 또 저희 집에 있는데 얘는 꽃대가 올라와서 <laughs> 제가 데리고 왔어요. 우리 집에는 꽃도 안 피고 얘 이름을 모릅니다. 제가 검색해서 또 찾을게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소인재하고, 소인재는 말라 있어서 바짝 말랐네요. 소인재하고 펜다덤을 제가 펜다덤 이렇게 분갈이 할게요. 펜다덤 분갈이 해줘야겠네요. 분갈이 해서 이렇게 펜다덤 분갈이 해볼게요. 얘도 자라고사도 애기고 아직 다 어려요. 목질화 돼 있는 아이들도 아니고 애기들은 다 1,000원, 2,000원, 3,000원, 비싸야 3,000원이잖아요. 근데 또 하나 찾으면 또 하나가 없어. 지금 이 흙은 배합을 해놓은 겁니다. 배합해놓고 제가 영상 찍다 보면은 진짜 하나 찾으면 하나 없어지고 하나 찾으면 하나 없어지고. <laughs> 지금 다시 영상 켰다가 또 다시 가서 가는 마사 또 퍼오고 뒷마당에 창고에서 퍼오고, 아유 진짜 아주 이 다육이가 뭔지. 아유 그래도 좋아요. 이렇게 흙놀이하고 재밌게. 요즘에 또 흙놀이가 유행이 돼. 영상마다. <laughs> 그 뒷마당에서, 아, 저 마당에서 흙놀이 합니다. 영상을 제가 한 올 여름에 그랬더니 또 흙놀이가 그 단어가 또 유행이 된 것 같아요. 진짜 흙놀이가 좋아요. 왜 사람한테 어릴 때 아이들, 우리 아이들 길러보신 분들 흙놀이 한다고 야단치고 난리 했잖아요. 어릴 때 우리 아이들 어릴 때 저 역시도 그랬지만, 근데 그만큼 정서적으로 흙이란 게 사람한테 안정감을 주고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런 느낌 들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손주 있으시면 <laughs> 손주 있는 분들은 흙놀이 한다고 야단치면 안 됩니다. 우리도 어른들도 이렇게 흙놀이 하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쉽게 <laughs> 고운 마사 가는 마사 가져와 놓고 또 아유, 지금 배합토는 제가 7대3으로 흙은 상토는 3, 고운마, 가는 마사, 중간 마사 이렇게 해갖고 섞어서 다 섞은 거예요. 그리고 볏짚 있죠. 벼 알갱이 태운 거를 또 이게 항균 역할을 한다고 그래서 또 이렇게 사왔네요. <laughs> 그래갖고 네 가지로 섞인 겁니다. 배합토는 이렇게 하나 제가 만든 화분에다가, 제가 만든 화분입니다. 자라고사 하나 만들었고요. 분갈했고요. 또 하나는, 아니, 화분은 그 50개 넘게 그래도 다 이렇게 얻어왔는데 이 항아리 화분이 좋아요. 숨도 잘 쉬고. 얻어온 게 아니라 선물 받았죠. 제 선물 받은 겁니다. 그런데 이 손으로 할게요. 답답해서. <laughs> 얘는 펜다덤을 3개, 배합토는 조금 섞었습니다. 한 3 정도. 아니다, 안 섞어. 이제 배합토를 조금 섞으려고요. 어느 분은 이웃님께서 그 전에 이게 활동하시던 자유가라는 분이, 그분 어시놀인데, 그분 지금 이제 이름을 개명하셔갖고 어시놀인데, 그분은 어느 농장에 가시니까 이게 마사를 100% 가는 마사로 100% 쓰더래요. 배수도 잘 되고 통풍도 잘 되고 무름도 없어지고 없고 근데 저는 제가 작년에 해보니까 제가 작년에 그런 식으로 애들을 분갈이했어요. 다육이를. 그건 맞는데 또 한편으로는 뿌리 활착이 안 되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제 경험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저는 상토를 3으로 하기로 하고 마사, 중간 마사, 굵은 마사, 굵은 마사 밑에 깔고 상토 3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더 나을 것 같다 싶어서 저 손으로 하는 거 보이시죠? <laughs> 영상에? 성격이 이렇게 급해요. 뭐든지 급하게 해가지고 급해서 체해요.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또 하나 뚝딱 펜다덤. 얘가 펜다덤입니다. 펜다덤. 네. 이거 영상에 이거 볼냐, 어? 영상 잘 나오나 안 나오나 볼냐, 이게 마사 섞을냐 막 이러다 보면은 제 영상 제가 가끔 저도 업로드만 하고 안 볼 때는 안 봐요. 근데 이제 보게 되면 막 손이 저쪽으로 가 있고 이쪽으로 가 있고 막 그럴 때가 많더라고요. <laughs> 막 주소 없이 이야기했다가 아휴, 이래서 못 배운 거 튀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 아이들은 마른 아이들입니다. 살짝 위에다가 좀 배합도 좀 썼고요. 이렇게 배합도 넣고 소인제 여기다 예쁜 화분에다가 제가 이 배합토지만 마사가 더 많아요. 많습니다. 마사를 7로 하고 배합토를 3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겨 태운 거 조금 섞었어요. 항균에 좋다 그래서. 근데 또 저 이웃님께서 안 좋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좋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내 상황에 맞게 하면은 제일로 좋을 것 같아요. 내 상황이 어떠냐. 저희 집은 마당이지만 빛이 없다고 말씀 늘 드리잖아요. 빛 따라 다녀요. 아침만 눈 뜨면 빛 따라 다녔는데 올해는 빛이고 뭐고 뭐 그렇게 비가 오니 뭐. 이렇게 가는 마사로 위에 처리해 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아이, 소인재와 팬다덤, 자라고사 이렇게 보세요. 팬다덤은 이 선물 받은 화분에다가 좀 미니분이에요. 미니분보다는 조금 커요. 근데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쓰고 있어요. 근데 거의가 항아리 화분이어서 제가 이 말씀 드릴게요. 영상이니까. 그 전에 활동하시던 다육맘님께서 우리 아이를 알더라고요. 그래갖고 엄청 많이 선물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잘 쓰고 있고, 항아리 화분 이걸로 나누면 못해요. <laughs> 제가 만든 소소한 화분, 다육이 화분. 그 전에 이쑤시개를 이거 다 파낸 거예요. 여기 까치, 이거 보세요. 까칠까칠하죠? 그래갖고 유약만 발라서 이 화장도 바르고 유약 바르고 이거 다리도 제가 고안해낸 거예요. 따라서 한 게 아니에요. 어느 영상이든 제가 따라서 한 게 아니에요. 저 나름대로 창작이라고 보면 창작이고, 이런 바람에 화분도 10개도 넘게 잊어먹었어요. 그래갖고 엄청 옥신각신 했었어요. 제 영상이 증거였고, 나중에 공방에서, 그래서 지금 공방을 제가 못 알아보는데 서울 근교에 있는 공방이 송파 쪽하고 몇 군데 없어요. 몇 군데. 근데도 또 까다로움도 부리고 주부라고 좀 무시도 당하고 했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공방에서 배워서 하면은 무시당할 일이 없겠죠. 근데 그냥 저 스스로 혼자서 다 혼자서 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언짢은 일도 생기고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애드센스 1000명 됐고 승인도 아직 못 받고, 승인 받을 때 제가 이제 나눔을 할 건데, 지금 화분을 구워서 소송을 해서 나눔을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제가 또 사서 해야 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이니까 제가 사실 저는 구독자님들도 몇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영상 찍고 이제 애드센스 승인 받고 그렇게 하고서 이제 승인 받고 나눔 하려고 준비 중이고, 그렇게 재밌게 이렇게 흙놀이 하면서 이렇게 뭐 되지도 않은 수다 떨면서 <laughs> 그렇게 영상 올리다 보면은 뭐 좋은 날이 있겠죠? 보세요. 제가 진짜 맨날 우리 집은 햇빛도 안 들어요, 뭐해요 하면서 우는 소리만 했는데 징징대는 소리만 했어요. 영상 찍으면서. 근데 사실 마당에서 보여드릴 게 없잖아요. 저는 다육이 많은 거 아니에요. 다 아시겠지만 몇몇 분들은 정말 베란다로 꽉 찬 분들이 허다하시더라고요. 정말 그거 어떻게 다 케어하시는지도 모르겠고 <laughs> 일단은 제가 이거 다 제가 만든 화분이냐고 물어보시는 이웃님들도 계셔요. 예, 제가 만든 건 맞습니다. 제가 만든 화분인데, 소소한 화분인데 지금 담아둘 게 없어서. 그리고 올여름에 너무 많이 보냈잖아요. 이것도 쌍둥이 제가 이렇게 만들었던 거 하트로 해서 이렇게 만들었던 거고, 보세요. 이것도 제가 만들었던 겁니다. 손으로 다 판 거예요. 이쑤시개로 다 하나씩 파갖고 화장토 바르고 유약 처리해서 이렇게 소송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펜다덤, 아리엘은 제가 분갈이 했고, 넌윤이 이런 아이들은 제가 미리 분갈이 해놓은 거고, 소인재하고 이 세 아이 펜다덤하고 자라고사하고 소인재 세 가지 아이 분갈이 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조다육 화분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굿 하루 되세요. 반가웠습니다. 안녕. 손 보세요. <laughs>